자, 오늘 제목이 전도자입니다. 이 전도자, 이 가슴 떨리는 단어입니다. 그렇지만 또한 부담스러운 단어가 또한 이 전도자임을 보게 됩니다. 어제 저는 중구 용산지방 일심교회의 전도시작 예배를 인도하고 돌아왔습니다. 오랜 전통이 있는 교회예요. 또 고등학교 때 우리 친구였던 목사님께서 담임하고 계시는 교회입니다. 또 감독님이 목회하신 교회니까 굉장히 오랜 전통과 또 교회의 힘을 가지고 있는 교회였습니다. 자, 근데 오랜 전통을 가진 교회일수록 어떤 특징이 나타나냐면 이 전도가 점점 약해집니다. 근데 제가 어제 갔는데요. 정말 전도에 매진하는 교회임을 보게 되었습니다. 자, 어제 제가 어떤 말씀을 선포했을까요? 바로 이 말씀을 선포한 겁니다. 전도자. 자, 오랜 교회의 전통을 가지고 있는 교회들은 뭐라고 말하면 전도 다 해봤다라는 겁니다. 우리 다 해봤기 때문에 어렵다라는 거죠. 작은 교회 한계 뭡니까? 전도할 사람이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어제 일심교회를 갔는데요. 이 일심교회가 2019년 서울연회 중형교회 전도 모델교회로 선정된 교회거든요. 특송을 드리는데, 근데 오후에 성가대가 있으니까 참 좋더라고요. 네. 오후 예배 때도 성가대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특송이 있고 순서가 얼마나 앞에 긴지 한 30분은 이렇게 진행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때 특송 때 이 목요 전도팀에 80세가 넘으신 노장로님이 나오셨어요. 노장님이 나오셨는데, 근데 이 노장로님부터 시작해서 40대 우리 젊은 집사님들까지 이제 쫙 목요팀에 나와서 이제 특송을 하는 겁니다. 한 10명 정도, 아마 전도대가 한 10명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자, 근데 이 장로님이 장수를 잘못 얘기하셨어요. 네, 이 반주자한테. 그래서 전부가 다른 음을 가지고 노래를 하는 거야. 근데 신기한 건 뭐냐면 한 세 마디는 계속 부르더라고요. 반주는 다른 곡 부르고 노래는 다른 걸 부르는 겁니다. 자, 근데 이 장로님이 얼마나 천진난만하신지 잠깐 잠깐 제가 잘못 얘기했어요. 온 교우들이 까르르 웃는 겁니다. 근데 그 까르르 웃는 게 장로님의 실수 때문에 웃는 것이 아니라 그 장로님이 어떤 장로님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실수했는데 그냥 그것을 까르르 웃는데 이 장로님은 더 크게 웃으시면서 아이 뭐 다 그렇지 뭐 이렇게 했는데 또 한 번 까르르 웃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어저께 그 노장로님을 보면서 느꼈던 것은 뭐냐면 그 장로님께서 그 교회에서 어떤 삶을 살아내셨을지를 한 30년, 40년 어떤 삶을 살아내셨을지를 또 전도의 자리에 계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안디옥 교회가 세워질 수 있었던 중요한 사람을 얘기하면 누굴 얘기하죠? 바나바를 얘기합니다. 그죠? 그리고 함께 사역했던 바울을 얘기하죠. 그러나 사실 오늘 그 위대한 시작은 여러분 바울도 바나바도 아니었습니다. 몇 사람의 전도자였음을 오늘 성경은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는 종종 전도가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전도가 안 되는 때를 말하죠. 여러분, 지금이 그렇다는 겁니다. 자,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 하세요. 통계가 말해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한국 기독교 역사상 지금 가장 전도가 안 되는 5년을 이야기를 하면요. 여러분, 2015년부터 2019년까지 지금의 시기인 것은 분명합니다.
자, 한국 기독교 역사상 기독교 인구가 줄어드는 시기는 바로 2015년부터 2019년까지 이 5년의 시기가 맞습니다. 여러분, 틀리다는 얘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기독교 인구가 줄고 그리고 전도가 안 된다는 것은 맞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렇기에 전도자들이 세워지고 기도자들이 세워지고 바나바들이 세워지는 은혜를 기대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기독교 유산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1908년도 평양에서 있었던 대부흥운동입니다. 여러분, 이 평양 대부흥운동이 일어나기 전까지는요, 전국의 기독교인가 1% 미만 혹은 2% 미만이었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평양 대부흥운동이 일어났을 때 그 복음 전도자들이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는데 여러분 3년에서 4년 만에 여러분 3배에서 4배가 전국적으로 복음이 전해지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거든요. 근데 그게 어디서 일어나냐면 평양에서 일어났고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평양의 작은 교회의 회심으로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대는 전도가 어렵습니다 라는 말은 맞지만 그렇게 전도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전도가 어려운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그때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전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 행복이 가득한 교회를 통해 놀라운 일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저께 저희 교회를 홍보하는 영상을 우리 전도사님 만드셔서 이제 일신교회에서 잠깐 틀어줬어요. 근데 그 부목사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우리 교회와 같이 분위기가 참 좋은 교회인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사람들이 까르르 웃었어요. 근데 제가 어제 거기 갔는데 정말 분위기가 좋더라. 저희 교회랑 비슷해요. 네, 막 사람들이 까르르 웃고 잘 얘기하는데 반응하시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는 겁니다. 네, 앞에서부터 저 뒤에까지 얼마나 집중한 눈이 초롱초롱하신지. 여러분, 남자 성도님들부터 시작해서 우리 여자 성도님들이 막 초롱초롱하세요. 그리고 옆 사람 인사를 시키는데요. 얼마나 잘 웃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자, 전도가 안 되는 시기. 또 이 중구용산 지방에 있는 일신교회라는 게 어디냐면 남대문에 있어요. 그러니까 주민들이 별로 없는 겁니다. 네, 처음에는 그 교회 교인들의 90%가 동네 사람이라 멀리서 오는 사람들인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가 이렇게 개발이 되면서 사실 다 외부로 나가게 됐잖아요. 그래서 외부에서 오시는 분들인데, 근데 외부로 나가셨던 분들이 나이가 드시면서 이제 못 오시게 되니까 교회가 자꾸 주는 거죠. 자, 그런 상황 가운데 이 교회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교회를 부흥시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냥 하나님의 뜻대로 전도자를 세우자라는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기 시작했더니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교회 사람들이 자꾸 외부로 빠져나가고, 네, 가정집들은 자꾸 허물어지고 상가들이 들어오고, 자, 이런 상황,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전도자들이 세워졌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는 거죠. 오늘 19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늘 19절 어떤 때입니까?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자, 이때가 어떤 때냐면 환난의 때입니다. 그럼 어떤 때예요? 전도하기 좋은 때입니까? 아닙니다. 전도하기 어려운 때인 겁니다.
이 전도하기 어려운 때에 이들이 어떻게 했느냐, 오늘 우리는 그것을 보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 지금 전도하기 좋은 때가 아닙니다. 이런 얘기 종종 듣거든요. 왜요? 이렇게 물어보면 우리 가정이 너무 어려워서, 또는 교회에 이런 문제들이 있는데, 또는 나는 상황이 좋지 않은데 꼭 전도해야 됩니까? 여러분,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자, 오늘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만 현대인의 성경에 보면 박해 때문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 박해는 거셌습니다. 어느 정도로 거셌냐면 유대인들이 박해했고요, 로마가 박해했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요, 거리에 횃불을 뭘로 썼냐면 기독교인들로 횃불을 쓰는 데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기독교인들을 매달고 거기에다 불을 붙여서 그걸 기름으로 썼던 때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때 이들이 어떻게 했느냐? 그 흩어진 자들이 어떻게 했느냐? 여러분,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일반인들은 자꾸 상처를 묵상해요. 제가 어저께도 가서 일심교회랑도 이렇게 담임 목사님과 말씀을 나누면서 여러분, 상처를 묵상하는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네, 그 상처를 묵상하는 것 때문에 상처가 더 커지는 거예요. 오늘 우리 가운데 상처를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묵상하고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실패를 묵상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스데반의 일로 인해서 실패한 것처럼 생각되기 때문에 실패를 자꾸 묵상하는 거예요. 근데 그들은 실패를 묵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말로 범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떤 문제가 일어나면 침소봉대하는 분들이 꼭 있습니다. 네, 제가 볼 때 그 가정의 그 문제가 곧 해결될 것 같은데 안 된다고 얘기하는 거. 그럼 그 말대로 진짜 안 됩니다. 교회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될 수 있는데 그 문제를 자꾸만 크게 만들고 그 문제를 자꾸만 어렵게 만들면 그럼 어려워지고 커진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당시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란으로 말미암아 어떤 일이 발생되냐면 기독교 역사를 보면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고 흩어졌지만 또한 배교하는 일도 많았습니다. 교회를 원망하고 사도들을 비난하며 그 눈물의 시기를 지난 이들도 많았습니다. 근데 성경은 그런 것에 대해서 그렇게 깊게 다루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비판하고 원망하고 안 된다고 말하고 상처를 묵상하는 사람들을 통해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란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다음 넘겨주세요. 함께 있습니다. 아니요. 시작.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여러분, 말씀을 전하는 자들을 통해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안 된다 이게 아니라 여러분, 안 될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살아내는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자, 또한 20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아멘.
아멘. 자, 보십시오. 자, 이 몇 사람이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몇 사람.
제가 이번에 광림교회에 있는 교회와 또 이렇게 성장하는 교회들을 이렇게 탐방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물론 제가 직접 간 것은 아니고요. 이 리포트를 통해서 탐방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는데, 근데 그 탐방에 대한 내용들을 보면서 이 성장하는 교회와 그렇지 않은 교회에 아주 독특한 특징이 있답니다. 자, 어떤 특징이냐면 제가 지금부터 한 3년 전에 City Harvest Church라고 싱가포르에 있는 교회를 간 적이 있습니다. 근데 갔는데 찬양 인도자가 찬양을 하는데 예배 전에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근데 이 찬양 인도자에게서 아주 놀라운 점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 찬양 인도자가 찬양을 인도하는데 거기에 있는 소수의 사람들을 막 진짜 눈이 뚫어져라 쳐다보면서 막 그들을 인도하는 거예요. 이런 빈자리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뭐 빈자리가 많은데 뭐 이 빈자리를 채우고 뭐 이런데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다. 그냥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막 뚫어지게 막 하는 거예요. 물론 언어가 잘 들리진 않더라고요. 네, 그렇지만 그분의 그 메시지가 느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 레포트에 보니까 이 성장하는 교회들의 특징은 뭐냐면요, 기도자의 기도가 틀리답니다. 네, 기도자의 기도가 약간의 원망을 담고 있거나 또는 기도자의 기도가 뭔가 실패를 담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 이렇게 빈자리가 많은데 우리 어떻게 된 거야? 이런 기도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오늘 눈물을 넘어서 나온 하나님의 사람을 기억해 주소서. 여러분, 긍정적인 기도가 그곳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찬양 인도자들 가운데서도 제가 예전 교회에서도 찬양 인도를 하거나 또는 찬양 인도자를 세울 때 제가 꼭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부정적인 얘기를 앞에서 좀 하지 마라. 여러분, 이렇게 사람들이 없는데 우리가 많이 올 수 있도록 이런 얘기 하지 마라. 아니, 지금 온 사람들이 얼마나 훌륭하고 지금 온 사람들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실 텐데 왜 자꾸 부정적으로 보느냐. 여러분, 작은 교회 목사님들도 제가 얘기합니다. 지금 우리 교회 교인이 5명밖에 없다? 이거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5명이나 있는 거거든요. 그 5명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루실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자꾸만 사람들의 숫자에 비교합니다. 저 교회는 저렇게 많은데 저 집은 저렇게 넓은데. 여러분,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오늘 안디옥 교회가 세워진 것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기로는 바나바와 바울을 통해 세워졌다라고 말하지만 아닙니다. 안디옥에 이르러 복음을 전했던 몇 사람, 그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진 않지만 그 몇 사람을 통해 놀랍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몇 사람에 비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죠. 환난과 박해 가운데 있었지만 이 몇 사람은요, 환난과 박해를 넘어서서 전도자의 자리에 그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작은 출발이 어떤 열매로 이루어지는지를 보십시오. 여러분, 이 몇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안디옥의 복음이 전해졌고, 이번 주 내내 보게 되겠지만 안디옥의 복음을 전했던 그 몇 사람 때문에 여러분 바나바가 오게 되고 바울과 함께 복음으로 그들을 세우게 되고 드디어 안디옥 교회가 세워집니다. 그리고 이제 사도행전 12장부터 시작해서 그 모든 성경은 안디옥 교회를 중심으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어떤 분들은 그냥 성경을 피상적으로 보기 때문에 예루살렘 교회가 그 일을 이뤘다고 하지만 여러분, 사도행전 12장부터의 모든 사건들과 모든 이방 선교는요, 오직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예루살렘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안디옥 교회를 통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근데 그 안디옥 교회를 세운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이 몇 사람이라는 겁니다. 오늘 새벽에 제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이제 월요일이 되면 굉장히 긴장이 좀 됩니다. 특별히 교회 새가족이 오시거나 또는 이번 주에 새가족이 온다는 얘기를 들으면 이 긴장해서 좀 일찍 일어나는 편이에요. 오늘 새벽 2시 반쯤 일어나서 이제 좀 준비하고 말씀을 보고 이제 걸어왔습니다. 교회로. 이게 쭉 걸어오는데 제가 오늘 보면서 느낀 것은 뭐냐면요. 여러분, 새벽에 젊은이들이 많더라고요. 새벽에 젊은이들이 많더라고요. 특히 연신내 근처에. 보니까 잊지마 라는 술집이었고요. 두 번째 신세계. 이름도 잘 지었어요. 세 번째 여기가 꿈이다. 뭐 이런 술집 세 군데를 제가 지나면서 왔어요. 그래서 제가 적어서 왔어요. 근데 거기에는요, 젊은이들의 웃음소리가 있더라고요. 젊은이들의 브라보, 뭐 건배, 막 이런 소리가 막 거기에 흘러넘치는 겁니다. 그리고 나오는데 막 정신을 못 차리고 막 네 명의 형제 자매들이 막 소리를 지르면서 막 가는데 제가 피해왔습니다. 혹시 시비 걸릴까봐. 자, 오면서 제가 느꼈습니다. 정말로 여기가 신세계일까? 정말로 여기를 잊지 말아야 할까? 정말로 여기가 꿈이다, 즉 몽이다 라고 써 있었는데요. 그런 장소일까를 생각해 본 겁니다. 그리고 또 오는데 또 불이 환하게 밝혀진 데가 있었습니다. 어디였을까요? 편의점입니다. 여러분, 편의점에 손님이 한 명도 없지만 올 손님들을 기대하면서 불이 환하게 켜져 있고 거기 누가 꼭 있습니까? 아르바이트생이 꼭 있습니다. 그리고 오는데 제가 올 때 이 세광교회와 이제 작은 교회들을 이렇게 통과해서 이렇게 오거든요. 놀라운 점은 뭐냐면 세광교회는 새벽 4시에 이미 문이 열려 있더라고요. 그리고 작은 교회들은 이미 문이 열려져 있어야 될 교회들이 문이 열려져 있지 않은 교회를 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오는데 뭘 보냐면 버스입니다. 버스. 저는 이 은평구에 특별히 이 지역이 이 배드타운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오늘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새벽 4시인데도 불구하고 차가 앉을 자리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이미 새벽 4시에 막 출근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 겁니다. 여러분, 같은 새벽 4시입니다. 같은 새벽 4시인데 어떤 이들은 술집에서 미래를 논합니다. 자, 어떤 이들은 편의점에서 누군가의 도움이 되기 위해 그 자리를 지킵니다. 어떤 이들은 새로운 일터를 향하여 지금 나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똑같은 젊은이들이었습니다. 버스에 타고 있는 젊은이, 편의점에서 누군가에게 봉사하고 있는 젊은이, 또 그곳에서 술잔을 기울이고 있는 젊은이. 사랑하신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한국 땅의 같은 세대의 20대, 30대의 젊은이들이 똑같은 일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교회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교회 공간에 있지만 어떤 이들은 전도자로 세워져야 하고, 어떤 이들은 전도자를 가리켜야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이제 전도자로 가기 전 복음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야 되는 상황이 우리의 교회 교인들 가운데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해야 할 일을 하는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내가 장로니까, 내가 권사니까, 내가 집사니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오늘 목사, 장로, 권사, 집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가에 주목하셔야 합니다. 오늘 본문이 기록하고 있는 이 몇 사람은 어떤 직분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사람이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들을 전도자라고 말하고 그 전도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아멘.
우리는 어제 선포식을 통해 이제 50일 동안 우리가 전도 본능을 깨우는 시간을 갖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과 또한 저 안성과 또 판교와 또 흩어져서 말씀, 인천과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랑하는 지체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우리가 그 몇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아멘.
이름이 유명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바울이 안 되면 어떻습니까? 바나바가 안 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장로라는 이름이 아니면 어떻습니까? 권사가 아니면 어떻습니까? 집사가 아니면 어떻습니까? 오직 오늘도 우리는 이름 모를 이 몇 사람이 그 복음 전도자 살아냈을 때 안디옥 교회의 시작이 되었던 것처럼 그렇게 오늘도 주님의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고 그리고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복음의 불길이 들불처럼 번지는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해야 할 일을 하는 사람들이 오늘 이 새벽 이곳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종종 우리의 직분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목사인 저도 내가 목사인데 라는 마음을 가질 때가 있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 이 시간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이 몇 사람은 그들이 어떤 직분이었는지 어떤 일을 했는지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전도자였다고 오늘 성경은 기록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 이 시간 기도합나니 이제 어제부터 시작하여 50일의 시간 동안 우리가 전도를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겠다고 다짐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그 전도가 우리의 삶이 되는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오늘부터 우리가 함께 공동기도제목을 가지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놀랍고 위대한 일들이 우리 행복이가득한교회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그 거룩한 동행이 오늘도 전도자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과 그리고 그들의 가정과 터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